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려주는 세미나 고우성 PD입니다. 재해복구를 할 때 업무의 중요도에 따라서 목표 복구 시간을 Warm, Hot, Active Active 방식으로 다르게 설정하곤 합니다. 쿠버네티스 기반의 재해복구 시스템에서는 과거 legacy DR 방식과 비교해서 복구 시간과 비용이 얼마나 개선될 수 있는지를 쿠버네티스 DR 전문 기업인 맨텍솔루션의 이진현 상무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립니다. 쿠버네티스 기반의 재해복구의 개요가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의 카드 링크를 클릭하셔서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쿠버네티스를 가지고서 재해복구를 어떠한 방식으로 할 수 있는지 크게 제가 세 가지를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warm site, 그러니까 두 번째가 hot site, 세 번째가 mirror site입니다. Mirror site는 일반적으로 active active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warm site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warm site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데이터만 가 있는 겁니다. 데이터만 원격지에 가 있고, 그리고 이 원격지에서 재해가 났을 때 복제된 데이터, 소산된 데이터를 가지고 서버를 만들면서 서비스를 올리는 구동하는 방식, 이게 바로 warm site예요.
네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RTO가 복구 타임이 좀 늘어나겠죠. 예, 그래서 복구 타임이 보통 뭐 24시간 내에 뭐 우리가 복구를 하면 된다. 일주일 내에 복구를 하면 된다. 그러면 이제 주로 warm site를 구축하시는 게 비용적으로 여러분들 많이 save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이 warm site 환경에서는 자, 여기 이제 그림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주센터 뭐 마스터가 있고요. 예, 관리 노드에 해당되는, 그다음에 worker node에 실제 pod로 해서 애플리케이션들이 올라가겠죠.
네네.
DR 센터는요, 이 복제된 데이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백업 서버 한 대만 있으면 됩니다. 평상시에는. 예. 그리고 이 DR 센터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다 DR 센터는 public cloud를 사용한다는 전제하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자, 그래서 DR 센터는 서버 한 대만 있으면 됩니다. 이 원격에서 데이터를 보관할 서버와 storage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데이터만 보관할, 소산할,
그래서 컨테이너 저장소와 persistence volume, etcd, 그다음에 여러 관리해야 될 DB나 로그 이런 것들을 원격에 소산을 한 다음에, 자, 재해가 났다.
네네.
재해가 났다 그러면 자, 복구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요. 자, 맨 처음에 이 재복구 workflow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workflow는 여러분들 이제 workflow 그 솔루션들이 있거든요. 뭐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뭐 MDRM이라는 솔루션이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 시중에 오픈 소스도 많이 나와 있어요. 뭐 Terraform도 있고 Ansible도 있고 여러 가지 솔루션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workflow를 여러분 짜시면 돼요.
네네.
짜는데 어떤 방식으로 짜냐? 자, 맨 처음에 재해가 선언이 되게 되면 복제된 데이터, 소산된 데이터 있죠. 얘를 가지고 restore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restore 해야 될 서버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VM으로 worker node를 먼저 올려줍니다. VM으로 worker node를 올려주고, 그리고 복제된 데이터를 가지고 해당되는 마스터 서버와 worker node 쪽에 restore를 해줍니다. 예.
뭐 public cloud니까 workload 만드는 건 금방 만들죠.
금방 만들어지죠. 예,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진짜.
예. 자, 그리고 쿠버네티스 서비스를 기동을 해요. 예, 기동을 하고, 예, 그리고 persistence volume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 pod에 붙여주고, 예.
그래서 이렇게 쿠버네티스 서비스가 올라오게 되면 애플리케이션은 자동적으로 다 구동을 시켜줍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클러스터 join이 되게 되고 DR 센터 쪽으로 마지막 접속을 통해서 서비스를 다시 재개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 warm site로 꾸려진 고객들이 있거든요. 저희가 통상적으로 이제 자동화된 workflow 엔진을 짜서 이렇게 복구에 대한 가시화까지 해보니까 대부분 warm site 하더라도 한 3시간 내에 복구는 웬만하면 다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게 public cloud니까 뭐 서버 세팅하는 게 굉장히 금방금방 될 거 아닙니까?
예, 가능합니다. 예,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이런 이제 그 workflow를 이렇게 미리 사전에 짜놓으면 뭐 이제 고급 엔지니어가 안 들어오더라도 뭐 운영자가 그냥 마우스 클릭 한 번 들어도 다 자동화된 복구를 시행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 자, hot site는 warm site하고 어떤 면이 다르냐면, 자, warm site는 복구나 RPO나 RTO 관점에서 뭐 일주일에 일주일, 한 달의 여유를 가져갈 수 있는 걸 이제 우리가 warm site라 부르는데, hot site는 뭐냐면 이제 3시간 내에 복구를 원하는 경우.
네. 아까 은행의 계정계처럼.
예. 그래서 이 hot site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실시간성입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도 실시간으로 원격지에 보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복구도 1시간 내에, 뭐 어떠한 업무는 뭐 10분 내에 복구를 해야 된다. 이런 이제 업무들이 다 있을 거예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서버를 만들면서 올라오면 시간이 늦단 말이에요.
네. 아.
예. 자, 이런 hot site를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실시간으로 데이터 복제를 해놓고 서비스를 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IaaS 정보들, 서버 정보들 있죠. 예.
네네.
그러니까 쿠버네티스로 따지면 master worker node. 이런 것들은 미리 서버는 기동을 시켜놔는 환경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 네네.
예, 미리 기동 가능한 형태로 만들어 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만들어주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복제를 합니다. 예. 이런 환경을 우리가 이제 hot site라 부릅니다. 그래서 이 DR 센터에서는 재복구형 이 쿠버네티스 클러스터에 대한 IaaS 비용이 평상시에 아마 부담이 될 겁니다.
네네.
예, 부담이 될 거고요.
그렇겠네요.
자, 그럼 복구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자, 재해가 일어났습니다. 재해가 일어나게 되면 재해복구 workflow를 시작을 합니다. 이미 이제 그 쿠버네티스 구동을 하기 위한 이 서버는 이미 구동이 돼 있기 때문에, 예, IaaS는 이미 구축이 돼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그냥 restore를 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실시간 복제 환경이면 restore가 필요 없습니다.
그죠. IaaS는 돼 있으니까.
실시간 복제면 restore가 필요 없고, mount만, 정보만 이제 mounting을 해주시고요. 그냥 이 볼륨을 read only로 돼 있는 부분은 rewrite 가능하게끔만, 예, 이렇게만 변경을 시켜주시면 돼요.
아.
변경시켜주고 mount를 하고, 그 다음에 쿠버네티스 관련한 서비스만 재개를 시켜주면, 예, 모든 복구 과정 끝납니다. 자, 요거 저희가 해보니까 빠르게 복구할 때는 거의 10분 내로도 복구가 가능하더라고요.
네.
저희가. 예, 저희 고객사 쪽 사례입니다. 예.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쿠버네티스 서비스를 기동을 하게 되면 pod는 쿠버네티스가 알아서 올려줍니다. 그냥. 예, 그 사용자가 고객 측에서 뭐 일부러 올릴 필요는 없어요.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용자는 그냥 DR 사이트로 접속을 통해서 서비스 재개를 할 수 있는 이런 복구 과정이 바로 hot site입니다. 예.
정말 담당자들이 되게 막 심적으로 편안함을 많이 느낄 것 같은데.
굉장히 편합니다. 왜냐하면 쿠버네티스가 알아서 모든 것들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예.
자, 그리고 hot site, 뭐 10분 내에 복구 안 돼, 안 돼. 우리는 무조건 실시간이고 무중단해야 돼. 자, 이런 경우 바로 mirror site, active active로 우리 꾸려줄 수가 있어요. 네. 저희가 하반기에 요 active active로 구현하는, 지금 구축하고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현재.
여긴 주로 어떤 데들이 active?
Failover가 있으면 안 되는데. 예.
예를 들면 어디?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토스뱅크 있죠.
아,
토스뱅크와 계정계와 대외계가 지금 active active로 돼 있어요. 쿠버네티스 환경이거든요.
네네네.
예. 거기에 지금 active active로 돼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데는. 예. 그리고 지금 저희 하반기에 한 세 군데가 지금 active active로 지금 구축 들어간 데가 있어요. 자, 요 active active는 두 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뭐냐면 주센터와 보조센터를요, 하나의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를 만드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즉 뭐냐면 보조센터 쪽으로는 worker node만 존재합니다. 마스터는 없어요. 마스터는 주센터 쪽에 다 있고요.
네.
네, 그래서 하나의 클러스터로 만들어서 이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할 때 주센터와 보조센터를 동시에 배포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주의점이 뭐가 있냐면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할 때 pod 형태로 배포하잖아요. 이 pod를 배포하는 개수가 worker node 이상으로 배포를 해줘야 돼요. 만약에 여기 예를 보면 주센터에 worker node가 두 개 있고 보조센터에 worker node가 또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럼 worker node가 총 4개 있죠.
네.
근데 이 상태에서 똑같은 서비스의 pod를 두 개를 배포해버리면 1, 2번에만 배포되고 3, 4번에 배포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재해가 나게 되면 보조센터는 서비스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 pod는 반드시 worker node 수 이상으로 이렇게 배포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주센터와 보조센터 간의 네트워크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이 네트워크가 latency가 어느 정도 보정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보조센터에 있는 worker node가 주센터의 마스터와 계속 통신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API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고속의 네트워크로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고속의 네트워크로 연결됐다는 가정하에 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pod를 배포할 때 worker node 수 이상으로 배포한다는 요 정책을 만들어지면 이렇게 단일 노드로 이렇게 구성을 함으로써 active active로 이렇게 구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요 mirror site 1에서는 그 재복구를 그러면 뭐 어떻게 하느냐. 예. 자, 주센터가 재해가 나더라도요, 저 보조센터 쪽으로 그냥 서비스를 할 수가 있어요, worker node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마스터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마스터가 없기 때문에 보조센터에서는 마스터를 다시 올려주셔야 돼요. 요 복구 과정을 해주셔야 돼요.
아. 아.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마스터가 없더라도 worker node에 올라간 서비스 기동은 가능하지만 마스터가 없게 되면 뭐 신규 서비스에 대한 배포나 모니터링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계정에 관련한 관리 이런 것들 안 되거든요. 예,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스터는 반드시 살려주셔야 돼요. 예. 자, 그래서 그 마스터를 올려주는 과정 어떻게 하느냐?
예, 그냥 마스터 VM을 기동합니다. 그냥 미리 이제 이미지 하나, golden 이미지 먼저 하나 보조센터 쪽에다가 복제를 떠놓은 다음에 마스터를 이때 기동을 하고요.
음.
그런 다음에 worker node 3, 4번을 마스터 쪽으로 이렇게 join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마스터에서 중요한 게 그 etcdB거든요. etcdB를 마스터 쪽으로 이제 mount를 해주거나 아니면 restore를 함으로써 마스터를 복구를 한 다음에 worker node를 join을 해서 하나의 온전한 클러스터로 이렇게 복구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시면 mirror site 1에 대해서 재복구를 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구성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구성은 뭐냐면 첫 번째 mirror site는 마스터가 하나였잖아요. 그죠?
네. 네.
예. 그러니까 마스터가 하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주센터와 보조센터가 고속의 네트워크에 연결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었고, 주센터의 마스터의 이 보조센터가 영향을 받는 이런 구조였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보조센터가 좀 늘어질 수 있는 이런 단점들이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쿠버네티스 환경을 active active로 꾸릴 때 아까 제가 예시에서 보여준 것처럼 첫 번째 이 케이스로 구축을 하지 않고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요 구성으로 많이 합니다.
음.
예, 마스터를 각각 둡니다. 그냥. 예.
각각 둔다니요. 주센터.
주센터에 쿠버네티스 클러스터가 있고요.
네.
보조센터에 쿠버네티스 클러스터가 있어요.
네.
각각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를 운영을 해요.
아, 네네.
그러니까 multi 쿠버네티스 클러스터를 운영을 해요.
아, 단위 클러스터가 아니라?
예, 단일 클러스터가 아니고.
아, 네네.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보면 주센터의 쿠버네티스 클러스터하고 보조센터의 쿠버네티스 클러스터가 다른 쿠버네티스 vendor라도 됩니다.
음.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나 뭐 주센터에 있는 거는 뭐 멘텍에서 제공하는 아코디언이 되고 보조센터는 뭐 AWS 제공하는 EKS, 뭐 네이버가 제공하는 NKS 이렇게 달라도 돼요.
네네. 음. 음.
예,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아, 네네. 어.
그리고 주센터와 보조센터 간의 네트워크 속도가 느려도 돼요. 이거는.
음.
예. 그리고 주센터 마스터의 어떤 재해가 나거나 장애 났을 때 보조센터가 영향을 안 받습니다. 예, 이런 또 장점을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할 점은 뭐냐면 애플리케이션을 배포를 할 때요. CI/CD 파이프라인 돌 때 정책을 주센터의 이 멤버 클러스터와 보조센터의 멤버 클러스터에 동시에 배포하는 이런 정책을 세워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각각의 클러스터를 운영되는데 통합으로 이를 또 관리하기 위한 호스트 클러스터라는 걸 또 하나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네네.
근데 요거는 이제 이 쿠버네티스 vendor마다 저게 지원되는 vendor가 있고 안 되는 vendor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호스트 클러스터가 지원되는 vendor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어떤 솔루션들을 구성을 통해서 이렇게 주센터와 보조센터를 각각 multi cluster를 운영을 통해서 active active로 꾸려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multi cluster orchestration이 되는 걸로 해야겠네요.
예, 되는 것들을 여러분들 이제 뭐 도입을 하셔서 저렇게 active active로 또 구현이 가능하십니다.
네네.
자, 요 상태에서 그러면 재해복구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아까 뭐 요거는 뭐냐면 이제 운영센터와 재해복구를 동시에 배포를 해야 되는 정책을 만드는 요 CI/CD 파이프라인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 제가 뭐 도시가에서 만들어낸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요 사이트에서 보면 자, 주센터가 재해나더라도 보조센터는 온전하게 마스터 다 있기 때문에 서비스는 가동이 돼요. 서비스는 가동이 되는데, 자, 주센터에 호스트 클러스터가 없죠.
네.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GUI를 통해서 어떤 누릴 수 있는 혜택들, 이런 것들이 서비스가 안 됩니다. 그래서 보조센터에서 호스트 클러스터를 올려줘야 되는 이런 복구를 해주셔야 돼요.
음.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여기 호스트 클러스터, 예, 주센터의 호스트 클러스터가 재해가 났을 때 여러 가지 뭐 되는 것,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 정리를 한 거거든요.
아, 네네. 네.
웬만한 것들 다 되는데 GUI가 거의 대부분 안 됩니다. GUI가 거의 대부분 안 되는 것들, 그 다음에 불필요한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multi cluster로 돼 있는 환경에서는 보조센터에서는 뭘 복구를 해줘야 되느냐? 호스트 클러스터를 복구를 해줘야 돼요. 예. 자, 그래서 주센터가 재해가 났다. 예, 그러면 workflow를 시작하는데 어떤 workflow를 시작하느냐? 이 호스트 클러스터를 복구를 해주는 workflow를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이 호스트 클러스터에 필요한 마스터와 worker node의 IaaS는 미리 만들어 놓을 필요는 없어요. 예, 왜냐하면 호스트 클러스터가 늦게 올라오더라도 애플리케이션 서비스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GUI 접속을 못할 뿐이지.
그렇죠. GUI만 되는 거니까. 네네네.
예, 그래서 요때는 이제 마스터 서버와 worker node를 만들면서 올라오면 됩니다. 예, 마스터와 worker node를 만들면서 올라오고, 예, 그리고 이 호스트 클러스터에 필요한 etcd나 이런 그 메타데이터를 이런 거다 mount를 해줍니다. 예. 자, 그래서 쿠버네티스 서비스를 기동을 해주고, 예, 마지막으로 이 멤버 클러스터를 호스트 클러스터 join해주는, 예, 이런 workflow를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보통 복구하는데 이것도 한 10분 내로 복구가 다 가능합니다.
네.
가능한데 hot site와는 다르게 서비스된 중단은 전혀 없다는 거. 이게 이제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재해복구를 제가 비교를 해봤습니다. Warm, hot, mirror. 예. 자, 여기 보면 mirror site가 제일 좋아 보이죠.
네.
예, 근데 돈은 제일 많이 듭니다. <laughs>
그게 돈, 저게 선생님 mirror하면 이제 IaaS 이제 하는 건데 그게 비용이 많이 드나요, 그렇게?
예.
차이가 많이 나요?
아, 상대적으로 많이 들 뿐이지 과거의 legacy의 재복구하고 비교해보면 현격하게 비용이 많이 안 듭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많이 안 들기 때문에 사실 warm, hot, mirror 요 비용의 간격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예. 음.
실제로 쿠버네티스 환경에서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서.
그래서 쿠버네티스 환경으로 간다 그러면 대부분 hot 아니면 mirror입니다.
아.
예, 그래서 내가 multi-site 운영에 대해서 좀 자신감이 있고 쿠버네티스에 대한 어떤 이해력이나 내재화가 잘 됐으면 mirror site를 하시는 게 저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고 뭐 나 쿠버네티스 운영이 난 어렵다 그러면 hot site로 꾸리시면 돼요.
음. 음. 네.
예, hot site로 꾸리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빠른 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 네, 네. 음. 어쨌든 간에 warm이건 hot이건 mirror건 저렇게 하려면 source site, 주센터가 legacy가 아니라 쿠버네티스 환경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쿠버네티스 환경으로 예, 좀 가주시는 게 제일 좋죠.
네네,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예산이나 그다음에 엔지니어 숙련도, 운영 관리자의 어떤 숙련도에 따라서 뭐 warm, hot, mirror site 이렇게 취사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냥 가면 근데 기존에 이제 legacy로 DR 센터를 운영할 때 아까 부지 비용, 그 다음에 이제 동일한 이제 storage라 하드웨어 그 스펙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거에 대한 비용 그런 거 따졌을 때 이런 거랑 지금 mirror하고 쿠버네티스하고 비용 차이가 뭐 이걸 기존 거를 한 100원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면 얼마가 드는 겁니까?
거의 한 30원이면 됩니다, 진짜.
<laughs> 100원이니까 30원?
예, 예.
야, 그 비용도 비용이지만 또 엄청 편해지는 거 아니에요?
편의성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제 자원을 미리 내가 구매를 안 해도 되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마무지하게 이점이죠, 사실은.
야, 야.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다들 이렇게 하는데 이제 문제 적었겠네요. 뭐냐면 기존의 어떤 그 뭐야 주센터가 이제 어차피 쿠버네티스 환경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뭔가 migration이라든지 전환 그런 것을 이제 하는 것이 뭐 그것이 이제 지금의 어떤 숙제라고 하면
그렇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추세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 뭐 애플리케이션 현대화를 한다, 뭐 데이터, 그다음에 그 cloud native로 전환을 한다 하게 되면 재복구에 관련한 것들이 같이 따라 붙어요, 이게 세트로.
네, 그러니까요.
예, 왜냐면 이제 재복구 자체가 워낙에 심플해지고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들거든요. 예, 많이 안 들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legacy 재복구를 하게 되면 거의 운영센터에 버금가는 비용이 필요했지만 지금 실제적으로 쿠버네티스 환경을 DR 한다 그러잖아요. 그럼 운영 쿠버네티스 환경을 구축하는데 100원이면 이 DR 쪽 구축하는데 해야 거의 한 20, 30% 정도 비용만 이렇게 우리가 소비하더라도 충분히 DR 센터를 꾸릴 수가 있거든요.
네.
예.
음.